예, 안녕하십니까. 다음 시간에, 에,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아, 개인 아카이브 만들기 평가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록을 평가한다는 것은 보존 가치가 있는가 없는가를 평가한다는 것이었죠. 다시 말해서 이것은 이 기록이 우리가 수집해서 보존할 중요한 기록인지 아닌지 평가한다는 겁니다. 자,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너무 많은 기록이 있어서 그 많은 기록을 다 보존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평가하기도 하고, 또 많은 기록을 수집하거나 보존하는데 또 그만큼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비용을 고려해서 우리가 아, 평가를 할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런 평가를 할 수 있는 기준에 대해서 몇 말씀 드렸는데, 아, 보존 가치가 있는 그런 그 기록은 예를 들어서 어떤 나의 생애나 활동을 이렇게 증명해 주거나 증빙해 줄 수 있는 증빙적 가치가 있는 기록도 물론 포함되지만, 그런 내 생애나 활동의 어떤 그 모습이나 그 역사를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증거적 가치가 있는 기록도 수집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가진 기록이고 나에 관한 기록이지만 내가 아닌 다른 제삼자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에, 저, 이용의 가치가 있는 기록인지 아닌지를 평가하는 에, 그런 경우도 있다고 했습니다. 에, 그런 기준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 기록이 정보적 가치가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을 평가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다시 말씀드려보면은 모든 기록이 영구 보존할 그런 그 보존 기록, 아카이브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가를 하다 보면 어, 역으로 이렇게 그 보존 기록을 선별하는 작업이기도 하지만, 아, 폐기할 기록을 선별하는 작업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기록을 폐기하는 게 더 많아지는 거죠. 그 영구 기록 보존 기간의 영구 기록의 비율은 보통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제 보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그 보존 가치가 있는 기록을 평가하는 그 기준들이 엄밀해졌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단순하게 그 평가 기준을 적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아, 최근에는 이런 그 대규모의 그런 그 기록원에서는 어떤 기록을 생산하는 기관에서 그 기관에서 그 기관의 주요한 기능과 활동을 에, 기능별로 이렇게 분석을 해서, 아, 우리가 기능 분석을 한다고 그러는데, 그런 조직의 기능 분석을 해서 그러한 대표적이고 핵심적인 기능을, 아, 식별해내서 그러한 그 대표적이고 핵심적인 그런 그 조직의 기능에서 생산되는 기록을 에, 영구 기록으로 이렇게 선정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의 어떤 평가 작업이라기보다 어떤 그 평가할 기록의 어떤 그 지향을 말해준다 그래서 어떤 기관의 평가 정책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평가를 수행하는 에, 구체적인 그 방법론을 에, 기관마다 혹은 그 기록을 생산하는 그 조직마다 그것을 아, 수립하고 적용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우리가 여기서 검토해 볼 것은 기록을 평가할 때 보존 가치가 있는 기록을 선별하지만 또 그렇지 않은 기록을 폐기한다 그럴 때 사실은 공공기관이나 이런 조직에서는 기록을 폐기하려는 그런 유혹을 받기가 쉽습니다. 예, 어떠한 그 사실을 은폐하려는, 은폐하려는 목적으로 기록을 평가하고 폐기하죠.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또한 이제 아무리 개인 아카이브를 하더라도 어, 어떤 왜곡된 사실을 후대에 전하려는 목적으로 기록을 평가하고 선별한다면 그것도 잘못된 일이죠. 뭐 사실을 은폐하려고 하는 목적이나 뭐 다를 바 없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은 개인 기록이기 때문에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기록 중에. 그런 프라이버시는 자기만이 간직한 것일 수도 있고 또 프라이버시의 그 내용 중에 에, 자기가 아닌 다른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우스운 일이지만 결혼할 때 결혼 전에 뭐 연애 편지나 뭐 사진 같은 건 다 없애고 결혼을 하는 게 보통 정상적이라 그러죠. 뭐 안 그런 분도 있지만 이렇게 그 개인의 그 프라이버시에 관한 기록을 삭제하는 거는 용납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의 프라이버시도 보호하고 타인의 프라이버시도 보호할 그 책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더 나아가서 자기가 알리고 싶지 않은 그런 사실에 관한 자기가 남이 알고 싶, 싶, 알면 안 되는 그런 것을 원하는 그런 그, 어, 사실이나 현상에 대한 자신의 기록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자기의 뭐 부끄러운 그 과거라고 할 수도 있고 자기의 나쁜 과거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러한 기록을 개인이 스스로 원해서 내 개인 기록이니까 폐기하려고 한다 할 때 이게 아카이브의 목적상으로는 용납이 안 될 수 있지만 개인 아카이브라는 특성에서 본다면은 또 용인될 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프라이버시의 보호를 위해서는 반드시 그런 기록들이 에, 수집되거나 보존돼도 이용이 제한되어야 되고, 또 이용이 제한되는 걸 장기적으로 보장할 수 없을 때는 폐기하는 게 낫습니다. 기록이 없어지면 기억도 없어지니까 사실은 그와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과거의 기억이나 추억도 사실은 다 없어지는 거죠. 또 개인들은 이제 그런 것을 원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또 사진 찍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그걸 넘어서서 이렇게 개인이 실제적으로 행했던 그런 잘못된 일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학교 다닐 때라면은 뭐 사과문을 썼다거나 반성문을 썼다거나 혹은 사회에 나가서 무슨 어디에 뭐 단체에 반성문을 썼다거나 어디 법원에 반성문을 제출했다거나 하는 그런 기록들이 남아 있을 수가 있고, 또 어떤 그 법원에는 그런 기록이 남아 있지만 자기 개인 기록 중에 어떤 판결 기록들이, 어떤 불미스러운 범죄에 대한 판결 기록들이 남아 있을 수가 있는데, 그 개인이 자기 개인 아카이브에서 그것을 삭제하는 거는 어, 개인의 어떤 그 심리적 이제 뭐 측면을 고려한다면은 그것도 어, 있을 수 있는 일이고 어, 또 용납될 수 있는 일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왜냐? 이 개인 아카이브에서 개인이 자기 기록을 수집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수행하는 이런 개인 기록의 평가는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게 주관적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주관을 갖고 있고 어떤 잣대를 갖고 있는가에 따라서 상대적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람마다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내용, 주제가 다르고 사건이 다르고, 따라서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러한 사건이나 내용이 있는 기록이 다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카이브를 한다면은 어떤 기록을 폐기하거나 영구 기록으로 보존 가치가 있다고 그래서 선별을 할 때 그러한 폐기나 선별의 이유를 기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바람직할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그렇게 평가하고 선별한 것에 대한 자기 나름대로의 그 정당성을 자기 스스로에게나 제삼자에게 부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렇게 평가한 건 정당해. 이건 옳은 것이야. 나는 이게 옳다고 생각해. 이러한 그 평가 선별의 정당성을 설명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의 평가의 기준이나 주관을 말해주기 때문에 제삼자가 기록을 이용할 때 굉장히 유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록 자기 기록이다 하더라도 장기간에 걸쳐서 개인 아카이브를 구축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그 평가하거나 선별하는 기준이 들쭉날쭉 안 하고 일관적으로 이렇게 일관성을 유지할 수가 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유사한 그런 중요성을 가진 그런 그 기록들이 모아질 수가 있다. 다시 말해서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어, 이렇게 수집해서, 어, 보존하는 보존 기록의 그런 그 기록의 품질이라고 그럴까요? 기록이 굉장히 내용이 좋아지는 거죠. 이제 그런 것을 추구할 때 이렇게 평가 선별하는 그런 그 이유를 예, 적절하게 설명을 해서 그런 평가 보고서 같은 것을 작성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것이 쌓여서 검토하다 보면은 자기가 평가를 수행하는 방식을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하는 그런 개선 방식에 대해서 어, 생각이 날 수도 있고, 또 개선 방식을 어, 적용시켜서 새롭게 평가를 해서 또 새로운 자기 개인 기록을 수집해서 보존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평가 보고서가 있게 되면은 그런 평가를 수행한 시점 이후에 에, 나 개인이 다시 평가를 하거나 제삼자가 아, 이런 기록을 볼 때, 이용할 때 그 참고하기에 좋은 정보가 될 수가 있다. 왜냐하면 그 평가 보고서에는 이 기록을 왜 선별했는가에 대한 이유가 들어가다 보면 그 기록의 맥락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기가 쉽거든요. 기록의 배경이 되는 사건이나 어떤 그 주제의 중요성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한두 마디라도 들어가기가 쉬우니까 제삼자가 그 기록을 이용할 때 상당히 참고하기가 좋고 어떻게 보면은 그 맥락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개인 아카이브는 그 개인의 주관적 판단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 그 주관적 판단에 따라서 선별을 한다. 그러나 가능한 한 우리가 그 가치, 보존가치 평가의 어떤 기준으로, 실용적인 기준으로 적용해 왔던 그런 증빙적 가치나 증거적 가치나 정보적 가치가 있는 그런 기록을 선별하고, 또 나아가서 어, 자기 자신의 생애나 그 생활이나 어, 자기가 속해왔던 그런 조직이나 단체의 그런 변모하는 모습이나 혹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사회나 자연 환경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사회적 배경에 대한 여러 모습들이 잘 나타내주는 기록이 있다면 그런 기록도 보존 가치가 있는 기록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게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떤 기록이 우리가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개인 기록은 본인이 이것이 내가 만든 기록이다, 내가 받은 기록이다라는 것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내가 어떤 사실을 기술하거나 어떤 사람이 어떤 사실을 기술해서 내가 받은 기록이다 하더라도 그것이 사실이나 실제 있었던 그 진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자기의 기록을 선별할 때 그것이 사실에 근접한 기록인지 아닌지 자기 스스로는 알 수 있으니까 알 수 있는 만큼 그것이 중점적인 어떤 중심적인 기준이 돼서 자기와 관련된 사실을 나타내주는 그런 기록을 수집하는 것이 옳은 것 같, 옳은 일이다. 그렇게 한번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어떤 기록을 수집할 때는 많은 비용이 되니까 반드시 그 비용을 고려해야 됩니다. 그 비용에는 자기의 시간 비용도 있어요. 자기의 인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 이렇게 뭐, 어, 수집만 하고 이렇게 뭐 여기저기 찾아다니기만 하는데 시간을 다 보낼 수만도 없는 거지요. 그래서 정리하고 분리도 해놔야 되고, 어, 나 스스로나 어, 제삼자가 잘 이용할 수 있게 그 기술에서 목록을 만들어 놓는 거. 우리가 이제 그 기록을 찾는 검색 도구라고 그러는데 그런 검색 보조 도구를 잘 만드는 일에도 우리의 시간을 할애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강의에는 에, 삼 부에는 이것에 이어서 이런 평가 선별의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